꽃핀님 따라 레고 먹방? 꽃핀님 레고 드세요? 어쩐지. <clears throat> 이거 트레저.
그럼 핀냐 나는 도계자하고 올게요.
어쩐지라니, 어쩐지라니. 아, 저거 레고 안 먹어버릇해서 그래. <laughs> 레고 안 먹어버릇해서 그래. <laughs> 동네방네 다.
레고 맛있겠다.
이거 뭐 먹어?
안 먹는.
아!
꽃핀님 큰 레고도 먹어주세요.
오케이.
핀냐 멍청이.
짠.
핀냐 먹지 마! 진짜 먹은 거야?
이 얼굴이요.
아, 핀냐 그러다 나중엔 지구를 먹어치울 거라고.
사랑을 담아서.
헐!
좋아요.
아니, 나중엔 우리 모두를 먹어치.
내 연두 볼따구도 먹어버릴 거야. <laughs> 몰랑몰랑한 게 맛있어 보이는구만. <laughs> 페뇨짱 레고 안 먹어봤구나?
네? 뭐라고요?
한국에선 레고를 먹을 수 있어, 페뇨짱. 이거 모르는구나. 아, 한국 놀러 오면은 레고 먹여야겠네.
꽃핀 미쳤다 ですか? 한국에서 레고 먹을 수 있다고요? 이거 실화냐? 本当ですか?
미세먼지도 심해요.
초미세먼지도 심하다고? 내가 죽여버릴게요. 다 내가 다 먹을게요. 암 냠냠. 돼지 된다 です.
많이 먹어 데스. 무럭무럭 커야지. 오.
정말 살찌기 싫나 보네.
<laughs>
<laughs>
얼마나 먹어야 돼 ですか?
배 터질 때까지. 오.
맞아요.
페뇨.
예?
뒤로 뒤로.
가자.
이거 먹어 이거.
싫어요.
아니 먹어야 돼.
나 배부르다.
아, 여기 여기. 이거 얼트.
배부르다 です.
<laughs> 배불러도 먹어. <laughs>
민장이 나를 괴롭혀.
가자 가자.
진짜 배부른데 어떡해.
<laughs> 아,
죽어? 이렇게 아파해.
괜찮아요?
죄송합니다. 사례가 늘려서 급하게 먹다 체했어요.
먹고 있었어?
<laughs>
먹어서 그런 거였어? 그건 좀 용서가 안 되는데?
원래 이런 게임 잘하려면 당을 채워줘야 돼, 당을.
헐. 어빈장?
그만 먹어.
<laughs> 여기도 상.
그만 먹어 です.